남편 손혁찬, 김원희 임신과 결혼. 김원희 남편 손혁찬, 김원희 임신과 결혼. 김원희는 현재 자기야를 통하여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자기야에서 뛰어난 진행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김원희는 한때 유재석과 함께 가장 인기 있는 MC였죠. 배우로서도 많이 활동을 했지만 최근에는 예능 MC로 주로 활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김원희 프로필. 김원희 나이는 1972년 6월 9일생입니다. 김원희 고향은 서울 출신이며 김원희 키는 168cm이지요. 김원희 소속사는 FNC 엔터테인먼트이며 김원희 배우자는 1972년생의 사진작가 손혁찬입니다. 일본 롯본기 아트 스튜디오 사진작가로 활동을 했었죠. 김원희 학력은 광운대학교 방송연예학과이며 김원희 데뷔는 MBC 21기 공채 탤런트로 데뷔를 했습니다. 현재 살림구단 만물상, 난생 처음, 백년 손님 자기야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예정 중인 종편의 프로그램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김원희 이혼, 김원희 재혼과 같은 연관 검색어도 있는 것 같은데 이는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김원희 남편 손혁찬. 김원희 남편 손혁찬은 김원희의 첫사랑입니다. 김원희가 20살 때에 처음 만났는데 친구처럼 오랫동안 연락하며 지내다가 김원희가 방송 데뷔 후에도 연락을 하며 사랑의 결실을 맺었습니다. 김원희 남편 사진. 김원희보다 2살 연상이며 손혁찬이 일본 유학을 떠나도 김원희의 여동생을 손혁찬이 친오빠처럼 잘 보살펴주며 서로를 아꼈죠. 김원희 결혼은 2005년 하게 되었는데요. 15년 동안 꾸준히 사랑을 이어오다 결혼까지 하게 된 상당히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연예인들의 경우 열애도 워낙 많고 헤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김원희의 성격을 잘 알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김원희 자녀와 김원희 임신에 대해서. 김원희는 벌써 결혼 10년차가 되었는데요. 그러나 그녀의 임신이나 자녀 출산의 소식은 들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김원희 불임, 김원희 난임과 같은 루머도 나왔지만 이에 대해서는 어떠한 언급도 없죠. 김원희가 한때 살이 갑작스럽게 쪄서 건강에 이상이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말도 나왔는데요. 이에 대해서는 직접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김원희 임신 소식은 들려오지 않고 있는데요. 본인의 의사에 따라서 일부러 임신을 하지 않는 것일 수도 있겠네요. 김원희는 날씬하고 날렵했던 과거와 다르게 살이 좀 찌기는 했지만 여전히 아름다운 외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마른 과거보다 지금이 가장 보기 좋은 게 아닌가 생각되네요. 김원희 몸매, 김원희 글래머, 각선미 등이 연관 검색어에 있는 이유만 봐도 잘 알 수 있겠죠. 김원희는 그렇게 튀지는 않지만 오랫동안 방송활동을 하고 있는 연예인 중에 하나입니다. 별다른 스캔들 없이 꾸준히 방송활동을 하는 것만큼 대단한 것도 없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김원희가 앞으로도 대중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길 바라며 김원희의 다양한 활동을 기대해보겠습니다. 를 맺었습니다. 김원희 남편 사진. 김원희보다 2살 연상이며 손혁찬이 일본 유학을 떠나도 김원희의 여동생을 손혁찬이 친오빠처럼 잘 보살펴주며 서로를 아꼈죠. 김원희 결혼은 2005년 하게 되었는데요. 15년 동안 꾸준히 사랑을 이어오다 결혼까지 하게 된 상당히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연예인들의 경우 열애도 워낙 많고 헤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김원희의 성격을 잘 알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김원희 프로필. 김원희 나이는 1972년 6월 9일생입니다. 김원희 고향은 서울 출신이며 김원희 키는 168cm이지요. 김원희 소속사는 FNC 엔터테인먼트이며 김원희 배우자는 1972년생의 사진작가 손혁찬입니다.
일본 롯본기 아트 스튜디오 사진작가로 활동을 했었죠. 김원희 학력은 광운대학교 방송연예학과이며 김원희 데뷔는 MBC 21기 공채 탤런트로 데뷔를 했. 김원희 자녀와 김원희 임신에 대해서 김원희는 벌써 결혼 10년차가 되었는데요. 그러나 그녀의 임신이나 자녀 출산의 소식은 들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김원희 불임, 김원희 난임과 같은 루머도 나왔지만 이에 대해서는 어떠한 언급도 없죠. 김원희가 한때 살이 갑작스럽게 쪄서 건강에 이상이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말도 나왔는데요. 이에 대해서는 직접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김원희 임신 소스입니다. 현재 살림구단 만물상, 난생 처음, 백년 손님 자기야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예정 중인 종편의 프로그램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김원희 이혼, 김원희 재혼과 같은 연관 검색어도 있는 것 같은데 이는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김원희 남편 손혁찬. 김원희 남편 손혁찬은 김원희의 첫사랑입니다. 김원희가 20살 때에 처음 만났는데 친구처럼 오랫동안 연락하며 지내다가 김원희가 방송 데뷔 후에도 연락을 하며 사랑의 남편 손혁찬. 김원희 임신과 결혼. 김원희 남편 손혁찬, 김원희 임신과 결혼. 김원희는 현재 자기야를 통하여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자기야에서 뛰어난 진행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김원희는 한때 유재석과 함께 가장 인기 있는 MC였죠. 배우로서도 많이 활동을 했지만 최근에는 예능 MC로 주로 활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